어, 팔 년 전 분당 우리 교회에서 어, 개척 프로젝트로 어, 그 주제를 요셉의 창고를 열라라는 주제로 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개척 팔 년 만에 만 명이나 출석하는 대형 교회가 되어버린 이 분당 우리 교회가 한국 교회의 미래를 위해 무엇을 준비할까 고민하다 어, 칠 년의 풍년으로 칠 년의 기근을 대비했던 요셉과 같이 이 창고에 쌓인 곳간을 열겠다, 뭐 그런 취지로 어, 개척 운동을 시작해서 어, 지금까지 다섯 교회를 개척하고 있는데 어, 저희 교회가 첫 번째 개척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요즘 요셉을 묵상하면서 문득 하늘빛 우리 교회가 요셉의 덕을 참 많이 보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이야기, 이 요셉 스토리를 묵상하면서 느끼는 매력은 무엇일까요? 온갖 역경을 다 겪었던 요셉이 훗날 본문과 같이 해피엔딩으로 마치는 그것 아닐까요? 혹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신데렐라 같은 그 원조 같은 그런 느낌도 이 본문을 읽으면서 살짝 들지 않습니까? 요셉에게서 우리는 그의 성공을 보며 어려운 중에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낯선 나라에 십칠 세에 종으로 팔려와서 오늘 본문에 보면 약관 삼십에 애굽의 바로왕 다음에 제이인자가 되는 이 이야기처럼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중에서도 오늘 이야기는 요셉의 스토리 중 백미일 것이라 생각됩니다. 애굽의 보디발의 종의 신분으로 왔었던 요셉이 주인 아내의 유혹을 거절하고 누명을 쓴 채 감옥에 갇혀 세상에 잊혀질 뻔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요셉이 감옥에서 나오는 것도 기적인데 감옥에서 나오자마자 애굽 왕에게 발탁되어서 바로 왕 다음에 이인자가 된다는 것은 사실 이전의 주인이었던 보디발이나 또 그를 꾀어서 어, 억울하게 감옥살이 시켰던 그의 아내 입장에서 어땠을까요? 물론 본문에 어, 요셉이 총리가 되고 난 이후에 어, 보디발의 아내를 어떻게 처리했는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사실 그 보디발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 그 보디발의 아내 입장에서 얼마나 부끄럽고 그리고 어, 또 요셉이 어, 그의 모든 누명을 벗는 그 당당함을 어, 본문 속에서 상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 요셉의 그 감옥살이에서 총리가 되는 이 반전의 스토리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요셉의 성공은 아무도 따라할 수 없는 일회성 역사적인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요셉을 통해 하나님께서 대리만족이나 느끼라고 이 이야기를 기록했을까요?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요셉을 통해 하나님뿐 아니라 그를 아는 모든 사람들조차 요셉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그 무엇인가를 모델로 우리에게 이 요셉을 통해 제시하고 있는 것 아닐까요? 어, 저는 어, 요셉이 어느 곳에 있든지 누구에서든지 어, 인정받을 수 없었던 그의 매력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외모도 어, 그의 백그라운드도 아닙니다. 요셉이 어떠한 사람이었는가를 성경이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것과 또 하나님, 사람들이 믿고 맡길 만한 이 준비가 잘 되어, 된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옥에서 아무나 석방해서 국무총리로 만든다고 요셉처럼 되겠습니까? 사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이런 말도 있지만 요셉을 보면 자리가 사람을 만든 것이 아니라 사람이 그 자리를 더욱 빛나게 한 케이스가 아닐까요? 그렇다면 요셉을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억하게 할 수 있었던 그의 비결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요셉의 성품에서 그 인생의 반전의 스토리의 비결이 있다고 믿습니다. 만약 반전의 이유를 요셉에게서 찾는다면 저는 첫 번째로 그 반전의 동력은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그의 지혜로움에 있지 않았을까요? 요셉은 신기하게도 어느 곳에든지 인정받는 인재였습니다. 그는 애굽에 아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 백도 없었지만 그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매력을 느끼게 해준 청년으로 창세기 삼십구 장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엇이 요셉을 그 낯선 곳에서 아무 배경도 없는 그를 그렇게 빛나게 만들었을까요? 성경은 창세기 삼십구 장의 그 원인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요셉에게는 사람의 배경, 지역의 배경이 아닌 하나님이 그의 인생의 배경이 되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요셉을 처음 만났던 바로왕 역시 그에 대한 평가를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읽어볼까요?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바로 왕이 요셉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을 알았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요셉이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하면서 일관되게 어, 하나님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어, 바로 왕에게 편안한 대답을 주시리다. 하나님께서 바로 왕에게 이 꿈을 꾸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 바로가 그 이야기를 다 듣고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가 요셉에 대한 평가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로의 꿈을 통해 경고받은 대로 애굽을 칠 년의 기근에서 구원해낼 지혜롭고 명철할 사람 바로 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비결은 바로 왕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는 지혜와 명철 아닐까요? 우리가 잠언 일 장 칠 절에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라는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학교에서 정규 과정을 잘 배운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와 지식을 쌓은 사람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공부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어렸을 때부터 가르치는 것, 그것이 인생의 기초를 준비하는 것임을 저와 여러분이 깨달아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세상을 어떻게 경영하시는지 깨닫게 하시고 바로에게 보인 꿈을 해석할 뿐 아니라 그것을 극복할 방안까지 알 수 있는 지혜로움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바로 입장에는 자기가 꾼 꿈, 뭔가 뜻이 있는데 그 뜻을 알지 못해서 사람들에게 그 꿈을 알리고 그 꿈을 해석해 달라고 했을 때 아무도 꿈을 해석해 주는 사람이 없었지만, 이 감옥에서 갓 나온 요셉은 자신의 꿈을 해석해 주는 정도만 아니라 그 두려운 미래에 대한 대안까지 막힘없이 제시를 하니 이 요셉이 바로 왕에게 특별하게 보이는 것, 이것이 당연한 것 아닐까요? 또한 요셉은 그 현장과 주인의 필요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요셉의 이야기를 들을 때, 아, 요셉과 같이 이런 우리 인생에 반전이 일어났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 요셉과 같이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서 요셉처럼 인정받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어도 정작 내가 섬기는 곳에서 그곳의 필요나 또한 리더의 필요를 알지 못하고 내 생각과 내 고집만 피운다면 과연 현실에 요셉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요셉은 자기가 섬기던 곳에서 섬기던 사람들에게 언제나 인정받는 인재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요셉은 어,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될지 말할 뿐만 아니라 그대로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맡기면 안심이 되는 사람, 주인에게 이익이 되고 뒤를 돌아봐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이라는 그런 확신을 주었기에 보디발도 자신의 곳간 창고를 맡기고 또 간수도 그 감옥의 그 열쇠를 맡기고 심지어 바로왕조차 그 모든 왕궁의 곳간을 이 요셉에게 맡길 수 있었던 것 아닐까요? 여러분, 요셉 같은 사람이 우리 직장에 한 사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보디발과 간수와 바로왕이 그에게 모든 것을 위임하고 맡겼다는 표현처럼 다 맡기고 싶은 그런 충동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런 사람은 어느 곳에서나 누구에게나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주인의 필요를 알고 채워주는 사람이라고 아부를 잘하는 사람이었을까요? 저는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 요셉이 자신의 출세와 안정에만 목적을 둔 사람이었다면 아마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 결과가 어떠하려는 것 짐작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요셉은 주인 보디발에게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러운 사람이었기에 그 유혹을 뿌리치고 억울하게 감옥에까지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의 지혜는 단지 자기 앞가름만 잘하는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울 것이 없고 또 상대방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나 한번 잘 살아보자고 다른 사람 해끼치지 않았습니다. 이런 요셉을 사람들이 인정하고 하나님이 사랑하며 함께 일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도 우리가 있는 곳에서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요셉에게 그의 인생의 반전의 동력을 찾는다면 그는 말만 하지 않고 분명한 성과를 낼 줄 아는 성실한 사람이었다는 데 있습니다. 본문 사십오 절로 사십육 절을 보면 바로왕에게 그가 총리직으로 임명되자마자, 임명되자마자 곧바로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는 일부터 하였다고 두 번씩이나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꿈을 해석해 준 대로 칠 년의 풍년으로 앞으로 닥칠 칠 년의 대기근을 대비하기 위해 그는 머뭇거리지 않고 곧바로 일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 북한 핵 문제 때문에 어, 골치를 앓고 있는데 그 북한의 그 핵무기를 그 제거할 수 있는 킬체인을 위해 꼭 필요한 그 군사 인공위성을 만드는데 이 국정원과 국방부 사이의 이견 때문에 몇 년간의 시간을 허비했다, 이런 보도가 들리는데 참 속상했습니다. 또 살균제 달걀 파동으로 그동안 문제없다고 말했던 식약청장의 말이 거짓말이 되고 모든 데이터들이 엉망이라는 사실이 들통나면서 국민들이 이 달걀 사 먹는 것조차 이 불편하게 느껴질 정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사실 나란히 하다 보면 이것저것 부딪히는 일도 많고 대충 가려지는 일도 많아 사실 당장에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나중에 훗날 문제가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의 요셉을 보면, 요셉의 행보를 보면 그는 계획만 세우다가 몇 년의 시간을 소비하지도 않고 일을 꼼꼼하게 직접 찾아가 챙기고 누수가 생기지 않도록 성실하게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요? 각 성에서 난 곡물은 각 성에 창고를 짓고 쌓아둠으로 정직하게 정확하게 관리하고 물류 비용도 허비하지 않도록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옥에서 썩혀 있던 사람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마치 모든 것을 다 하고 알, 아는 사람처럼 이 요셉은 총리가 되자마자 곧바로 어, 곧바로 자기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꼼꼼하게 살피는 성실함을 오늘 성경이 보여주고 있지 않나요? 한마디로 마치 이 일을 위해 철저하게 준비된 사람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얼마나 잘 준비한지는 오십삼 절로 오십구 절을 통해 우리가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오십삼 절입니다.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아멘. 저는 말씀을 보면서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이 말씀이 참 많이 와닿았습니다.
정말 바로의 꿈처럼 칠 년의 풍년이 지나자마자 칠 년의 흉년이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 칠 년의 흉년 첫 해부터 시작해서 애굽뿐 아니라 주변 여러 나라들도 기근으로 먹을 것 구하기가 힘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에는 먹을 것이 풍족했다는 것입니다. 왜요? 칠 년의 시간 동안 놀지 않고 칠 년의 시간 동안 착실하게 잘 준비해 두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요즘 흔히 말하는 정치인들처럼 말로만 때우는 사람이 아니라 직접 실력으로 자신의 능력을 보여준 그런 사람 아닌가요? 우리는 요셉을 통해서 성경에서 지속적으로 말씀하시는 이 청지기의 모델을 보게 됩니다. 사실 청지기는 자신의 주인은 아니지만 주인처럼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을 주도적으로 맡아 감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종들의 비유는 바로 이, 대부분 이 청지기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 어, 달란트 비유, 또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 등등 이 종으로 묘사되는 그 모든 비유들이 사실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 아닐까요? 우리가 이 땅에 누리는 모든 것들은 사실은 하나님의 것들입니다. 우리에게 잠시 맡아서 관리하도록 우리에게 청지기로서의 귀한 직분을 주신 것입니다. 요셉도 애굽에 와서 종살이를 하며 그가 가정총무 일을 맡았을 때 그의 것이 하나도 없지 않았습니까? 열심히 일을 잘하면 다 주인을 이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 가정의 모든 사람들을 편리하게 돕는 일이었습니다. 감옥에서도 간수의 일을 대신해주면서 간수의 편의를 도왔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도 어, 궁극적으로 자신을 위해서 일한 것이 아니라 바로 왕뿐만 아니라 애굽 백성들을 위해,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온 땅에 각국의 백성들을 위해 그들의 기근을 대비하는 일을 하지 않았나요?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의 소유, 이 땅에서 우리에게 맡겨준 그 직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맡겨준 일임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과 같이 비록 자기 일은 아니지만 주인의 일을 성실하게 감당함으로 주인에게 이로움을 끼친 사람, 그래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해 보인 그런 사람이 오늘 우리 시대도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런 성경적 청지기의 마인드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은 과거나 지금이나 미래나 동일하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애굽은 이방 나라 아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 바로 왕에게 하나님의 행하실 그 일을 꿈으로 계시하셨을까요? 그 땅 역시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는 선언 아니겠습니까?
요셉이 칠 년의 풍년을 통해서 칠 년의 흉년을 잘 대비한 것은 바로 왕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그 나라 백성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으로 요셉은 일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도 보여주는 것처럼 애굽 주변의 각 나라 백성들의 기근까지 챙겨 돕는 그 결과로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 아닐까요? 뒤에 보게 되듯이 그 요셉의 형제들, 그 가족들조차 애굽으로 찾아와서 애굽에서 먹을 양식을 구하는 그런 일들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눈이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이 다스리는 모든 것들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어, 아무리 요셉이 잘 지혜롭고 또 성실하게 준비되어 있다 할지라도 만약 하나님이 꿈쩍도 하지 않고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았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마지막으로 들었습니다. 아마도 요셉의 억울함을 풀 기회도 없이 세상을 위해 일할 기회도 주어지지 못한 채 그저 감옥에서 오명을 뒤집어 쓰고 빛도 보지 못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창세기 사십일 장에 이 바로왕의 꿈을 해석하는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인생의 반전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시는 과정으로 이 창세기 사십일 장에 쓰인 것 아닐까요? 요셉은 총리가 된 이후 풍년의 시기에 두 아들을 낳아서 자신의 심경을 아들들의 이름에 담아 그가 잊지 않고 기억하려 하였습니다. 큰아들 므낫세의 뜻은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로 지었고, 둘째 에브라임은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케 하셨다. 여러분, 이 두 이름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을 빼면 설명할 수 없었기에 그 아들들 이름 속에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그 의미를 부여한 것 아닐까요? 므낫세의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과 과거의 회한들을 잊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에브라임의 하나님은 요셉의 그 수고가, 그 땅에서의 수고가 헛되지 않고 그 수고에 열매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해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의 과거가 더 이상 내 인생의 발목을 잡게 않게 하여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아니하고 그 열매를 때가 되매 거두게 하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자신입니다.
인정받고 성공하고 싶지만 우리에게 만약 그런 기회가 잘 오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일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먼저 오늘 말씀을 통해 돌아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대해서도 우리가 바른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제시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 세상은 마치 양을 잡아먹으러 혈안되어 있는 늑대와 같은 것으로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셉이 애굽 땅에 와서 그가 얼마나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는지 그 삶의 여정은 마치 이리떼 가운데 던져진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았을까요? 그럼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생존을 위한 지혜와 내가 누구인지를 잊지 않고 세상에 물들지 않는 순결이 균형을 이루어야 우리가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는 것 아닐까요? 지혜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세상과 살아, 생존하기 위한 지혜는 많은데 순결함이 없으면 세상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순결함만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세상을 잘 알지 못해서 지혜 없이 행동하면 세상에서 금방 잡혀먹기 딱 좋은 것이 이 땅의 삶이 현실이 아닌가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안 보이시는 것 같으나 요셉을 통해 하나님은 지혜롭고 성실한 하나님의 사람을 잊지 않으시고 그가 그의 인생에 반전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에도 반전 있는 삶을 살게 해주시기를 주님 앞에 간구하며 우리의 삶 후회 없이 주님 앞에 당당하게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들의 찬양 이백팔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